무슨 좋은 얘기들 하고 있었나 보. <laughs> 이 괴백서에 대해서 얘기들 하고 있었어. 이 과인도 재미난 얘기가 하나 있는데 어떻게 들어들 보시겠소? <laughs> 이것은 어쩌고 저쩌고 잔뜩 써놨는데 간단히 얘기를 하자면은 글자를 창제했느냐? 글자를 창제했으면은 포기를 해라. 오늘까지 포기를 하지 않으면은 광평을 어찌어찌 하겠다. 뭐 이거지요. <laughs> 오늘까지 답을 하라 했으니 해야겠지요. 그것에 대한 과인의 답은 이로써. 거기에 대한 과인의 답은 지랄하고 자빠졌네. 아니, 이놈들이 왕손을 납과하여 겁박을 하면 과인이 예예 무섭습니다. 따르겠습니다. 뭐 이럴 줄 알았나 보. <laughs> 아니, 우리 조선의 조정과 왕실을 이리도 우습게 여겼냔 말이오. 에? <laughs>